슈아. 여러분들은 오천 년 전에 봉인된 지박신에 대해서 아시나요? 바로 지박신 스카레드 노바. 이 카드는 이제 유희왕 파이브디즈에서 나온 지박신 보스죠. 거의 지박신의 끝판왕이죠. 그런 카드가 이제 오씨지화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카드의 효과를 읽어보면 이 카드는 레벨 십이의 악마족 어둠 속성으로 지박신 몬스터는 필드에 한 장밖에 앞면 표시로 존재할 수 없다. 자신 상대 main phase에 패묘지에 이 카드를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. 자신의 패 필드 앞면 표시에서 지박신 몬스터나 레드 데몬즈 드래곤도 보낸다. 그 후 이하의 효과에서 한 개를 적용할 수 있다. 덱 엑스트라 덱에서 지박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. 또는 엑스트라 덱에서 스카레드 노바 드래곤 한 장을 싱크로 소환으로 취급하고 특수 소환한다. 지박신 덱만 지원을 주는 효과가 다 아니라 이제 레드 데몬즈 덱을 지원해주는 효과까지. 그렇고 그런 게 이 카드는 파이브디즈 때 잭 아틀라스가 이 카드를 흡수해서 나온 카드 카드 바로 스카레드 노바 드래곤이다. 이 효과로 이제 스카레드 노바 드래곤을 쉽게 뽑을 수 있게 되었다. 레드 데몬즈 덱 유저로서 아주 기분이 좋다.
気持ち。
자, 오늘은 오씨지화가 된 지박신 스카레드 노바에 대해서 알아보았다. 여러분들은 오씨지화가 되면 좋은 카드가 있으신 댓글로 적어주세요.